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거래소 공식 상장 이후에 직후 움직임들을 한번 살펴볼 겁니다. 사실 오늘 가격에 실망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요. 일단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현재 가격과 상장 직후의 가격이 어땠는지 거래소별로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지금부터 시작해 볼 건데 그냥 가볍게 시청을 해주시면 돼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지금 2달러 정도에 왔다 갔다 했던 이런 기억들이 좀 있을 거예요. 2달러의 거래가 왔다 갔다 했다라는 거, 이거는 뭐냐면 MEXC 거래소나 이런 데서는 사전 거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따라서 계속 1.7에서 2달러를 왔다 갔다 하고 한 2.1달러까지도 살짝 올라갔던 기억이 있는데, 그래서 이 기대 가격은 요 정도 됐고 아테네 가격도 2달러 전후여서 상당히 이런 가격들을 좀 기대를 했던 부분들이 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비트겟 거래소에 보면은 뭐 가격 자체는 되게 처참하다 볼 수 있어요. 시작을 할 때는 가격을 보시면, 자, 처음에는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시작은 0.01달러 정도에 시작을 해서 0.009가 맞겠죠. 시작을 해서 쫙 올라서 3.5달러 정도까지 올라갔고, 그리고 그 이후에 왔다 갔다 쭉 하다가 1.37406달러에서 멈춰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은 1.37 뭐 이 정도 되는데, 가격이 되게 뭐랄까요, 처음에 가격 막 오를 때 그리고 떨어질 때 진짜 많은 사람들이 달려들었고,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난 이후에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욕을 할 거예요. 특히 뭐 파천지 뭐 이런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그런 분들도 기대에 비해 실망이 좀 많이 클 것 같고, 파카분들도 저를 욕하겠죠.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가격에 대해서 얼마라고 얘기한 적은 없어요. 다만 100원대 아래나 이렇게 몇십 원 이렇게 됐을 때는 풀매수하겠다고 생방에서도 얘기를 했었고, 일단 그 가격을 기대했지만 생각보다 그 가격이 오지 않았다라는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쭉 올라갔다가 약간 떨어지는 이런 모습들을 뭐 보이고 있네요. 뭐 이렇게 쭉 떨어져서 지금 1.33달러다 뭐 이런 걸 볼 수 있고요. 자, 뭐 가격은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 뭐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안 들어요.
이거 일단 보면 한숨만 나와요. <laughs> 여러분들 뭐 몇백 달러 막 이렇게 얘기했던 분들이 상당히 계셨기 때문에 상당히 속상하실 텐데, 일단 비트겟은 현재 1.36975 달러 왔다 갔다 하고 있고, OKX 역시도 OKX가 가장 거래량이 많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상당히 그런 기대감들이 좀 많이 실렸을 거예요. 근데 거래량 자체는 어떻게 보면은 여느 뭐랄까요, 코인 거래보다 상당히 심하게 앞으로 나아갔다라는 생각도 들죠. 그래서 이런 가격이 나와 있고, 그리고 게이트.io는 생각보다 뭐 가격적으로 처음에는 좀 스타트가 좋았어요. 그리고 가격을 세 군데 거래소하고 비교해보면 좀 높은 가격을 자랑하다가 지금은 뭐 가격대가 거의 비슷해졌다. 근데 이제 가격에 대한 안정화 어느 정도는 된 것 같아요. 결국에는 그 수많은 사람들 GCV 얘기할 때, 파이코인 업체 얘기할 때, 그리고 뭐 아테네 같은 P2P, 그리고 P2P 얘기할 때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파이에 대해서는 100달러도 가고 뭐 1000달러도 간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일단 이 가격이 안 갈지 갈지 미래지향적인 거라 이거는 예측을 할 수 없다. 다만 지금 여기 있는 분들의 공통점은 뭐다? 다 물렸다. 여기 있는 분들 중에 지금 수익 난 사람 없어요. 근데 다만 업체에서는 이런 업체들 있죠. 정가에다 플러스 알파로 해서 파이를 받았던 뭐 이런 사람들은 득을 볼 수 있었겠지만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면은 조금 애매한 부분들이 있다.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뭐 제가 정신 승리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어떨까. 일단 MEXC 거래소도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저는 일단 마이너스가 나 있는 상태네요. 이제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이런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파이코인이 원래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Scam, 다단계, 폰지, 이런 수식어들이 갖다가 붙여졌어요. 그런 수식어들이 갖다가 붙여졌을 때는 어떤 의미를 부여할 수 있냐. 결국에는 우리가 상장, mainnet이 되지 않으면 계속 만년 토큰이 될 수 있고 상장이 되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 이런 해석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 본다면은 scam 다단계 폰지 의미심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상장과 mainnet을 안 했을 땐 계속 이런 딱지가 붙었는데 이제 scam, 다단계, 폰지 이런 것들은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 왜? 결국엔 mainnet이 이루어졌고 상장이 됐으니까. 그쵸? 그리고 지금 다른 거래소들도 뭔가 그런 거래량 자체가 역대급 스케일이다 이런 건 좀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심장한 이런 부분으로 우리는 판단을 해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가격에 그렇게 실망할 필요는 없다라고 좀 느끼는 이유도 좀 있는데, 뭐 아까 생방송 중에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파이코인은 시세가 오를 수밖에 없는 이벤트가 5개 남았다라고 하는데, 바이낸스 상장, 이거는 저는 시세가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이벤트라고 봐요. 투표가 지금 86% 대 14%, 찬성 대 반대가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 근데 2월 28일 오전 9시에 발표가 나요. 오전 9시 되면 이제 최종적으로 결과가 마감이 되면 그때 이후에 찬성이 훨씬 많을 거다 예상을 하고 있고, 선물 거래 시작. 사실 선물 거래는 지금 시작이 됐어요. 그렇죠? 뭐 비트겟이나 이런데 OKX 이런 곳들이 선물이 시작이 됐고, 국내 거래소 상장. 근데 이거는 사실 저는 좀 또잉이에요. 이거는 <laughs> 공감 못해요. 전 별로. 항상 설거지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공감 못하고. 3월 14일 빔. 3월 14일에 어떤 발표가 날지 모르지만 또 좋은 발표나 good news가 있을 수 있겠다. 가능성들은 좀 있다 보고. 상용화. 이건 되게 미래지향적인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이벤트 하나씩 풀릴 때마다 확확 오른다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지금 가격을 되게 싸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고, 너무 비싸가지고 지금 갖다 팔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각자의 판단에 맡겨야 되는 거고 앞으로의 가격은 어떨지 모른다. 다만 조금 걱정되는 거는 지금 앞으로 파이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이걸 헤쳐나갈지 이런 걱정이 좀 되는데, 지금 31,000원 평균 시세인데 이런 곳들이 이제 상장한다고 했을 때 뭐 수익 실현을 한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지만 지금 당장엔 좀 많은 걱정이 되는 부분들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파이코인 거래소 공식 상장 직후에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느끼는지 각자의 의견을 한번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고, 저는 오늘 가격이 일단 상장을 했다는 거에 의의를 두면 되지 뭐 그거 뭔가 이상으로 또 다른 부정적인 요소를 얘기한다면은 사실 할 얘기는 없어요. 파이코인을 정말 까시는 분들이 완승을 했다라고 생각이 들고, 파이코인을 너무 신뢰했던 분들의 뭔가 실망감 이런 것들도 상당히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저는 결코 뭐 오늘의 상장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도 파이코인에 대한 소식은 지속적으로 다루면서 또 여러 가지 코인들, 원래 제가 파이코인 유튜브라고 보기엔 좀 불쌍하고 애매하잖아요, 그죠? 저는 무료 채굴 코인의 뭐 선구자 뭐 이 정도로 볼 수 있는데, 그런 또 다양한 코인들과 프로젝트들을 다루면서 향후에 어떤 또 움직임들이 있을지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과 의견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마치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